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구약성경이죠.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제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319페이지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 물론 스마트 주보에도 올려드렸습니다. 뜻을 잘 생각하시면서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이 시간은 여호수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그 교훈이 우리가 본받아야 될 점이 무엇인가 말씀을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구약에서의 이 여호수아는요, 분명히 자신의 만족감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즉 자기의 자존감을 지닌 사람이에요. 그 만족감이라는 것은 우선 자기 자신을 사랑했어요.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공동체 사랑해서 또 민족까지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까지 가능하게 한 그러한 여호수아의 만족감. 이 성경에 묘사하는 인간으로서의 여호수아는요, 여러 가지 면에서 훌륭한 점이 많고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아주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첫째, 이 여호수아는요, 긍정적인 마인드를 소유한 사람이에요. 민수기 13장하고 14장을 보면은요, <clears throat> 바란 광야에서 진을 치고 모세와 함께 그 백성들, 그들이 이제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 탐지를 위해서 보내잖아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서 40일 동안 가나안에 들어가서 정탐 활동을 하고, 그리고 그 정탐꾼들이 보고를 합니다. 12명 중에 10명은 말하기를 가나안 땅은 적과 꿀이 충만한 것은 사실이지만은 그 땅의 사람들은 강한 아주 거민들이고 또 성읍은 아주 견고해서 우리는 공격해도 분명히 패할 것입니다 라고 보고를 합니다. 그때 여호수아하고 갈렙은 말하기를, 그게 무슨 말이냐? 우리는 그들보다 강하고 담대하니 이길 능력이 있다. 우리한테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느냐 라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정말 절대적인 그 긍정의식을 지닌 사람이에요. 이것만 봐도. 둘째로 여호수아는 아주 모범적인 그 보조자예요. 정성을 다해서 지도자를 받드는 그러한 아주 충실한 모범적인 보조자예요. 묵묵히 순종을 하죠. 불평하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17장 9절에서 14절을 보면요, 이스라엘군이 아말렉군하고 싸울 때 그 위험한 전쟁터에서요, 막강한 적의 대장 아말렉과 대결한다는 것은요, 그건 자기 생명을 던지는 거예요. 자기 죽을 각오를 하고 대결하는 거예요. 모세가 여호수아한테 출전 명령을 내렸죠. 정말 자기 목숨이 끊어질 수도 있는 대결인데 여호수아는 반항하지도 않았어요. 대꾸하지도 않았어요. 불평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순종하고 정성을 다해서 그의 지도자를 받들었어요. 즉, 자기를 죽일 줄 아는 사람, 나 자신을 버릴 줄, 죽이고 순종할 줄 아는 사람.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서 뭐라고 그래요? 날마다 죽노라. 중요한 말이에요. 신앙인들은요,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내가 죽는 경험을 해야 돼요. 그래야 주님 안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받을 수가 있어요. 또 고린도전서 4장 1절하고 2절을 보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일꾼이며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합니다. 이 말은요, 믿는 자가 구할 것은 충성이란 말이에요. 충성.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인데 충성을 해요. 또 세 번째, 여호수아는요, 믿음이 흔들리질 않아요. 흔들리지 않는 신앙심을 소유한 사람이에요. 여호수아 1장 7절에 보면요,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가 백성들한테 호소하는 말이 나오죠. 뭐라 그러냐? 모세가 나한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바라고 바라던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나니까 문제가 발생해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가나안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또 가나안 사람들하고 결혼하고 심지어는요, 가나안 사람들이 섬겼던 우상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는요, 그 우상을 따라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생겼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여호수아는요, 뭐라고 하냐면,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의 열조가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혹 너희 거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너의 섬길 자를 지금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너희들 빨리 결정해라. 얼마나 확고하고 부동적인 신앙 결단입니까? 그 시대에는요, 가나안 땅하고 가나안 백성들, 원래 있던 그 백성, 가나안 그 현지 토착민들이랑 어울리면서 살아야지 이득이에요. 그런데 그걸 뿌리치고 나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겠으니 너희들 빨리 결정해라. 이 말이에요. 확고부당한 신앙의 결단이에요. 자기 자리를 굳건하게 지킨 거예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사람들은요, 쉽게 동요해요. 예를 들어서 요새 커피 가게들이 잘 되죠. 잘 됩니다. 그러다가요, 어떤 소문이 만약에 커피가 몸에 좋지 않다라는 소문이 한번 돌죠. 그러면 커피 가게들 다 문 닫습니다. 제가 자주 먹는 바나나. 바나나 좋지 않다 그러면 바나나 농사 다 망해요. 사람들은 뭐 이것저것 따지지도 않아요. 그냥 이랬다 저랬다 동요하기 쉬운 존재가 인간들이에요. 우리는요, 그러한 신앙을 갖는 것보다 여호수아처럼 확고부동한 믿음을 가지고 신앙심을 갖고 여호수아처럼 열매를 맺는 그러한 신앙의 삶을 가져야 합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태도를 갖고 묵묵히 순종하면서 정말 충성된 종의 책임을 다하고 확고부동한 신앙의 결단과 실천이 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그야말로 인정된 지도자로 발탁되는 거예요. 민수기 27장 18절에 보면요, 여호수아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수아는 신에 감동된 자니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서 온 회중으로 하여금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들어서 쓰신 거예요. 하나님은요, 여호수아의 그 겸손하고 순종하는 그 인격, 또 긍정적인 태도들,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심을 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서 높이 쓰신 거예요. 얼마나 멋진 광경입니까? 우리 신앙인들이 그 여호수아한테 배울 점이 많아요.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이후의 세상은 달라졌죠. 우리들의 세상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한테 권세를 주신 거예요. 세상이 바뀐 거예요. 하나님의 권세가 우리한테 있어요. 어깨를 펴셔야 돼요. 어깨를 펴시고 당당하게 움츠렸던 가슴을 여셔야 됩니다. 소극적인 삶, 도피적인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가슴을 펴고 마음을 열고 대시해야 돼요. 믿음 안에서. 그래서 공중권세를 진 이 사탄의 권세를 그야말로 발로 밟는 그런 승리의 군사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따지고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주신 것이 너무나 많아요. 그것들을 취하세요. 가지세요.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그러세요? 네 발로 밟는 땅을 다 너한테 주겠다고 그랬어요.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취하고 그리고 그걸 가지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어요. 우리들한테 하나님의 권세가 주어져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세요. 절대로 마귀한테 속으면 안 돼요. 뒤로 물러나면 안 됩니다. 신앙생활을요, 세상 이론과 따지면서 이론적으로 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정말 순수한 믿음으로 행동하는 그러한 신앙인들이 돼야 됩니다. 믿음으로 승리의 군사로서 발걸음을 한 발 한 발 내디뎌야 됩니다.
이제는요, 더 이상 우리 신앙인들이 물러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도요, 물러서면은요, 사탄한테 밀리면요, 상처만 끌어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이 패자로서 끝나는 거예요. 패자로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물러서지 마세요. 여호수아처럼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이 세상에 뒤쳐서는 안 돼요. 밀리면 안 돼요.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세상을 여러분들한테 맡기셨잖아요. 우리는요, 믿음으로 이 세상의 모든 세속적인 것들을 밟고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취하고 또 정복하고 이 세상을 다스려야 돼요. 우리 신앙인들이. 그러면서 이를 통해서 여호수아가 받은 큰 축복의 은혜를 충만히 받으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